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서구청장 선거에서 이 민주당이 압승을 거둔 이후로 세상이 조금 미쳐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 그 전만 해도 윤석열 정권 세력이 세 번이나 선거를 연승을 했고 어쨌거나 정권이 우파로 바뀌었기 때문에 좌파 세력이 조금은 눈치를 보는 그런 기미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강서구청장 선거 이후에 완전히 물구나무 서서 이제는 마구 예를 들어서 유튜브 쇼츠 같은 데 보면 제가 일전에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그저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 국민의힘 그리고 집권 세력을 비아냥거리고 조롱을 하는 각종 이 짧은 동영상들이 난무를 하고 있습니다. 그저 윤석열 정권 세력을 비아냥거리고 조롱하고 이래야 돈이 생기고 돈을 벌고 조회수가 올라가고 이런 풍토가 완전히 만연이 되고 있고 더 기승을 벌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사회 여러 분야에서 그런 현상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 조국이 김어준이의 유튜브 프로에서 본인이 만약에 이 법원에서 끝내 유죄 판결을 받게 되면, 그러니까 비법률적인 방법으로, 그러니까 정치적인 방법을 얘기하는 것이겠죠. 그러니까 출마를 시사하는 것이겠죠. 그런 걸로 명예를 회복하는 것도 생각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총선에 출마하느냐는 질문에 지금 재판을 받고 있는데 최대한 법률적으로 해명하고 소명하기 위해서 노력을 할 것이다. 이것이 안 받아들여지면 비법률적 방식으로 저의 명예를 회복하는 길을 찾아야 하지 않나는 것을 생각하고 있다. 시청자 여러분, 두 가지가 궁금합니다. 이것이 이제 일반 시민의 권리라고 주장을 했는데 그가 일반 시민만큼 어떤 인생을 성실히 살고 사회에 피해를 준 것이 없는가? 자, 두 번째는 그는 명예회복을 얘기를 했는데 그에게 회복을 할 만큼의 명예 따위가 남아있는 것이 있는가? 이런 의문이 듭니다. 시청자 여러분, 현실적으로 이것은 상당히 어렵습니다. 왜냐?
조국은 약 6개월 전에 1심에서 2년 징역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집행유예도 아닙니다. 자, 이 자녀의 입시비리 관련 혐의가 전부 유죄가 됐고, 민정수석 때 유재수 감찰을 무마한 혐의도 유죄를 받았습니다. 자, 그래서 항소심이 6개월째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년 4월 총선 이전에 공천 과정이 시작되기 이전에 항소심이 마무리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만약에 2심에서도 유죄가 인정이 된다면 그는 피선거권을 아니죠. 이제 재판은 대법원으로 넘어가게 돼서 대법원에서 만약에 유죄가 확정이 되면 그는 피선거권을 박탈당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만약에 대법원 판결이 내년 4월 총선 이후로 미뤄지게 된다면 2심에서의 유죄 판결만 가지고도 나는 억울하다, 나는 억울하다고 해명을 했는데 법원이 받아들이지 않는다라는 이유로 본인이 출마하겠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자, 그러나 현실적으로 2심에서도 유죄 판결을 받게 된다면 민주당에서 그를 공천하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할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그는 무소속으로 출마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그가 무소속으로 출마를 하는 데에 민주당에서 만약에 후보를 내지 않게 된다면 그는 뭐 까짓것 자신의 지지 세력을 믿고 한번 싸워볼 만한 일이겠는데, 민주당으로서는 과연 그 지역에 후보를 공천하지 않는 것이 어떤 명분이 있을까요? 과연 그것이 민주당 지지자들에게 납득이 될까요? 자, 그런 경우에 만약에 민주당에서 공천을 내지 아니하고 조국이 무소속으로 출마를 했을 때 아무래도 수도권이 될 터인데, 조국이 2심에서 유죄 판결을 받은 그런 후보를 몇 달 후분 대법원에서 유죄가 확정이 되면 국회의원직을 박탈당해야 되는데, 그런 후보를 유권자들이 과연 얼마나 찍어주겠는가? 자, 이런 현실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그런 현실적인 문제 말고 도덕적이고 철학적이고 어떤 이런 어떤 정서적인 문제로 접근을 해볼 때 그가 설사 2심에서 무죄를 선고받는다 하더라도 그는 출마를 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그가 얘기하는 대로 도륙을 당한 그의 집안, 그 자신 말고 설사 그가 무죄를 받는다 하더라도 그의 아내 정점신 교수는 이미 5년형이 확정이 됐고 가석방으로 풀려난 상태이며, 자, 그의 딸 조민, 모든 집안의 입시 비리의 중심, 자, 그리고 가난한 학생들에게 가야 할 장학금까지도 사실상 가로챈 주인공 조민. 조민도 부산대학교 의학전문대학원과 고려대학교 입학이 취소됐습니다. 딸이 그런 어떤 이 사회적인 조치를 당했고, 와이프는 5년 징역형을 선고받아서 상당 기간 복역을 했기 때문에 조국 교수는 본인이 설사 사법 시스템에 의해서 2심에서 무죄를 선고받는다 하더라도 도덕적으로 출마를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조국의 귀에 이런 말이 들어갈 리가 만무하겠지만, 자, 그의 딸 조민은 본인이 그런 것들을 다 인정을 하고 본인이 죄를 진 것을, 잘못한 것을 인정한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처음에는 입학 취소 결정에 대해서 억울한 생각도 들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저의 잘못과 과오가 있음을 깨달았으며 같은 맥락에서 어머니의 유죄 판결을 겸허히 받아들이고 스스로를 돌아보고 자성하고 있다. 이 모든 상황이 자신으로 인해 비롯된 점이기에 뉘우치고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말은 이렇게 해놓고 유튜브를 통해서 광고를 통해서 돈을 벌고 비키니를 수영복을 입은 이런 모습을 버젓이 내보내서 조회수를 올리고 만약에 자신이 무슨 셀럽인 것처럼 이따위 식으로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조민, 그의 아버지 조국, 어머니 정경심, 그의 집안을 관통하는 DNA에는 일반인들은 이해할 수 없는 어떤 괴물의 DNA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감사합니다.